이 아줌마 누군데요? 이거는 진짜 꼭 보셔야 돼요. 하루아침에 예뻐졌는데 드라마틱하게 저한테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laughs> 연예인이라면 무조건 하는 그 배우 그리고 있잖아요.
오.
우리 촬영 끝났으니까 말인데 솔직히 쌤도 했죠?
음.
땡겼지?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황금손 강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희경입니다. 동안 얼굴을 누려. 제가 지금 파이브지 실 리프팅 시술을 받은 상태인데요. 더욱더 좋은 정보 여러분들과 공유하겠습니다.
사실 시술을 결정하는데 before after 후기만큼 명확한 게 없잖아요.
네. 없죠.
희경 씨 시술 전후 사진을 안 보고 올 수가 없겠네요.
아, 이거는 진짜 이 아줌마 누군데요? <laughs>
<laughs> 너무 적나라하신데요?
쌤, 근데 도대체 저한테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희경 씨가 받으신 시술은 파이브지 리프팅이라는 시술이에요.
음.
나이가 들면서 살이 처지고 늘어지잖아요. 얼굴선을 잡아주고 지방이나 볼륨을 재배치해서 자연스럽게 동안 얼굴을 되찾게 하는 시술입니다.
오.
게다가 백 퍼센트 녹는 실을 사용해서 피부를 당겨주게 되는데 피부 속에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죠. 입가에서부터 귀까지 쭉 리프팅 주사를 또 놔드리기 때문에 더 유지기간도 길고 효과가 다른 실 리프팅에 비해서 확실하게 리프팅되는 게 사실이에요. 이게 파이브지 리프팅과 다른 실 리프팅의 차이점이죠.
음.
희경 씨의 경우에는 사실 이중턱 깜짝 놀랐잖아요.
네.
이게 삼십 대에 나올 수 있는 이중턱이 아닌데 그다음에 팔자, 눈밑이 좀 꺼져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요.
눈물고랑도 있고 심술보. 그래서 요게 심해지면 마리오네트 라인이 이렇게 생기시거든요.
느낌. 네.
이런 부분을 실리프팅으로 살짝 이렇게 당겨드려서 마치 눈밑에 수술을 안 했는데도 눈밑 지방 재배치한 효과.
음. 어, 저 너무 신기했어요.
그쵸? 그러고 팔자도 없어지시고 이쪽도 V라인이 되신 거죠.
네. 진짜 신기한 게 여기서 현장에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이중턱을 한번 만들려고 해볼게요.
안 나오는데? <laughs>
없죠? 예전에는 이렇게 하면 이중턱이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게 지금 깔끔하게 라인이 정리가 돼서 너무 신기했던 경험이었어요.
음, 그쵸. 희경 씨는 평소에 어떤 부분이 가장 고민이셨을까요?
어학연수를 다녀오면서 살이 또 너무 많이 쪄온 거예요. 최근에 다이어트를 다시 이제 시작을 하면서 예전처럼 탱탱하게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모든 게 중력의 힘을 받는 것 같은 그냥 그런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쵸.
사실 조금 스트레스였거든요.
그쵸. 살을 빼도 예뻐졌다는 얘기를 못 들으니까.
안 돼 보인다, 그리고 나이 들어 보인다.
그쵸. 살찐 것보다 더 끔찍한.
<laughs> 고민이던 차에 제가 또 진짜 쌤을 만났잖아요.
그쵸. 시술하시고 주변에서 반응이 어떠셨어요?
네.
바로 그 다음에 촬영 있으셨잖아요.
야, 너 살 갑자기 확 빠졌어. 일주일 만에 몇 킬로가 빠졌어. 그래서 제가 아닌데? 그냥 뭐만 했는데?
제일 만족스러운 게 어떤 부분이세요?
그 신랑의 사랑스러운 시선.
공감합니다.
아, 예. 저희 신랑이 약간 둔해요. 근데 신랑이 하루아침에 예뻐졌는데 드라마틱하게.
붓기가 있어도 정도가 크지가 않아서 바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정도셨을 거예요.
어,
오죽하면 제가 연예인이시고 바로 촬영이 다음날 있으신데도 그냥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겠어요.
맞아요. 네. 다음 날도 아니에요. 저 <laughs> 정말로 아침에 제가 오전 여기 열 시 반에 와서 시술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한 시에 바로 방송을 갔어요. 보이는 라디오에서 심지어 저희 제작진 분들도 뭐 하셨어요? 이게 아니라 눈치를 못 챌 정도로 그냥 붓기가 그 정도로 없었어요.
음, 음,
진짜 엄마라고 불러도 될까요?
어, 어, 다시 태어나셨어요.
엄마! <laughs> 얼마 정도 유지가 되나요?
<laughs> 음, 보통 피부과 시술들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로 유지가 돼요. 가장 베스트는 사실 일 년에 한 번 정도 시술을 더 해주셨을 때 가장 예쁜 게 계속 유지가 되시겠죠.
선생님, 근데 저는 못 느끼긴 했지만 혹시 파이브지 실 리프팅 한 후에 부작용 사례도 있나요?
음, 음. 아무래도 부작용을 겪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실을 넣고 당기는 과정에서 dimple이라고 하는 패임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네.
근데 바로 내원하셔서 이 피부를 풀어주게 되면 이런 현상은 해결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음.
시술 후에 비교적 옆광대가 너무 돌출이 되어 있어서 시술하고 나면 쌀무늬 톡이 가거나 사마귀 얼굴이다 이런 불만족을 겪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빗살무늬 톡이. 네.
그래서 시술할 때 디자인 가장 중요해요. 네, 그래서 저도 광대를 조금 피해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거나 광대 피해서 바깥쪽으로 들어가시거나 이렇게 포인트를 옮겨서 리프팅을 진행해 드리는데요.
아, 역시.
광대가 돌출이 되어 보이지 않도록 신경 써서 이렇게.
음. 저도 광대 피해서 그렇게 해주신 건가요?
그쵸. 네. 그래서 숙련된 전문의랑 충분한 상담을 진행하시고 한다면 이 문제들도 크게 걱정이 되지 않으실 거예요.
이게 똑같은 실 리프팅이라고 해도 이 손길 힐에 따라서 이게 너무 달라지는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전문의 잘하시는 분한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집에서 따로 관리에 힘써야 될 게 있을까요?
음, 음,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특별한 건 없어요. 단지 실이 자리 잡는 동안 한 달이란 시간 동안에는 경락, 뼈까지, 예, 경락도 가벼운 건 상관이 없는데 그쵸.
아, 마사지. 그럼 거의 영혼까지 털잖아요.
그런 거는 사실 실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품 경락만 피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
어, 전 이건 만인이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엔 저 뭐 할까요?
뭐 할까요?
<laughs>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laughs> 원장님, 황금손 또 어디, 어디 손 대실 거예요?
네.
<laughs>